914번입니다. 자, 두 집합 XY 정의역과 공역이 주어져 있네요. 정의역이고 공역인데 함수의 개수 구하세요. 함수라는 건 그냥 x 하나당 y 하나만 꽂히면 되죠. 맞죠? 선택된 거 또 선택하셔도 되고 대신에 x가 양팔만 뽑지 않으면 되니까. 근데 이런 문제를 풀면 보통 되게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좀 기억하시되, 자, 잘 봐라. 이게 같아지면은 문제가 좀 더 어려워져요. 이게 같아지면 좀 어려워지는데 얘가 단순히 크기만 하니까 그냥 조합의 문제로 풀려요. 조합의 문제로 풀리는데, 자, 어떻게 구하냐면 잘 봐봐. 이런 거 풀 때는 그대들이 꼭 그림을 그리세요. X, Y. 자, 여기 1, 3, 5 표시하고 여기 2, 4, 6, 8, 10 선택을 할 건데, 자, 여기 단원 자체가 조합이니까 조합으로 풀 건데 왜 조합을 푸는지 설명해 줄게. 자, 잘 봐요. 어차피 있잖아, 얘들아. 너네가 생각을 해봐봐. 내가 만약에 이 1을 이렇게 보내고, 자, 얘를 이렇게 보내고 얘를 이렇게 보냈어. 이 조건에 전혀 어긋나지가 않죠. 맞죠? 왜냐면 얘가 정의역인데 얘가 공역이야. 맞습니까? 아, 정확히 말하면 치역이죠. 정확히 말하면 치역. 자, 정의역과 치역인데 잘 봐라. 내가 이렇게 가게 만들었는데 이걸 좀 생각을 좀 달리하면 이거야. 이 y라는 공역 5개 중에 화살표를 무조건 받는 애는 무조건 3개입니다. 맞죠? 왜냐하면 x값이 다르면 함수값도 달라야 되는데 정의역이 더 숫자가 크면 치역도 더 크대. 자, 예를 들면 1, 3이잖아. 3이 더 크잖아. 치역도 얘가 더 커야 돼. 맞지? 만약에 3, 5를 비교했을 때 5가 더 크잖아. 3보다 5의 치역이 더 커야 돼. 그러니까 그 말인즉슨 뭐냐면 이 1, 3, 5가 가야 되는 길이 이미 정해져 있어. 내가 저 옆에 놈보다는 숫자가 큰 놈은 더 큰 놈으로 가야 돼. 자, 그럼 봐라. 내가 만약에 이거를 조합으로 푼다면 내가 이 5개 중에 만약에 2, 6, 8을 뽑았어요. 이 5개 중에 이 3개를 딱 뽑았어. 그러면 1이, 봐봐. 1이 가야 되는 정해져 있다? 무조건 1로 가야 되고요. 3은 무조건 1로 가야 되고요. 5는 무조건 1로 가야 돼. 정해져 있단 말이야. 내가 이걸 3개를 뽑는 순간 1, 3, 5는 갈 길이 정해져 있어. 오케이? 자, 그럼 예를 들면 내가 만약에 4, 4, 8, 10을 뽑았다고 칠게요. 이 5개 중에 내가 이 3개를 화살표 받게 할 거야. 그러면 1은 무조건 1로 와야 돼. 얘가 가야 되고 3은 1로, 5는 1로 가야 돼. 그러니까 뽑는 순간 이 1, 3, 5 화살표 방향은 갈 길이 정해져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내가 달리 생각하면 단순히 이 5개 원소 중에서 3개를 뽑는 순간 함수가 하나가 결정이 돼요. 자, 봐. 내가 4, 8, 10 뽑았다고 칠게. 그럼 함수가 어떻게 그려지냐면 이렇게 그려지죠. X, Y, 1, 3, 5, 2, 4, 6, 8, 10. 자, 그럼 내가 4, 6, 8을 선택을 했어. 내가 얘를 조합을 통해서 세 가지를 선택을 했어. 그럼 1은 무조건 1로, 3은 이렇게 1로, 5는 1로. 아이고, 미안해. 내가 10이라고 해놓고 여기 8에다 체크해. 얘는 1로 가야 돼. 함수 하나. 아, 그 말인즉슨 내가 이 공역 중에서 3개만 선택을 하면 그게 함수의 개수와 똑같아요. 그래서 얘는 5C3보다는 5C가 계산이 편하죠. 그래서 얘는 5 곱하기 4 나누기 2 곱하기 1이라서 얘는 10입니다.
그 밑에 유사 문제도 있죠. 유형별 문제 한번 연습해봐요. 안 되면 주영아 추가적으로 선생님한테 질문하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